돌덩이TV 클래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돌덩이TV 돌덩이 강사입니다. 소방전기기사 핵심 단답형 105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연설비, 전원설비 53일차 90번, 91번 문제입니다. 버스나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시면서 한 문제씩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90번 문제 보겠습니다. 배연창 설비에 대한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별표 3개입니다. 일단 문제를 풀기에 앞서 배연창 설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연창 설비는 화재 시 발생하는 연기를 신속하게 외부로 배출시켜 피난 및 소화 활동에 지장이 없도록 하기 위한 설비입니다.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배연창은 몇 층부터 설치하는가? 정답 바로 보겠습니다. 6층입니다. 두 번째 문제, 배연창 설비의 구동 방식 두 가지를 쓰시오. 두 가지 방식은 모터 방식과 솔레노이드 방식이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의 배연구의 면적은 몇 메다 제곱 이상이어야 하는가? 정답은 바로 1m 제곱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이 설비가 설치되는 건물의 바닥 면적이 500m 제곱일 때 배연창의 유효 면적은? 정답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연창의 유효 면적은 건축물의 바닥 면적의 100분의 1 이상이므로 주어진 바닥 면적 500m 제곱에 100분의 1을 곱하시면 5m 제곱 이상으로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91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표는 설비별 비상전원의 종류이다. 해당되는 비상전원에 동그라미 표시를 하시오. 역시 별표 3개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풀기에 앞서 참고서에서 표를 인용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표를 먼저 어떻게 쉽게 암기하는지 설명을 드리고 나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위에서부터 유도등입니다. 유도등의 비상전원은 축전지 설비입니다. 유도등은 U, 앞에 있는 U자 있지 않습니까? U, 축, 여기도 앞에 있는 글씨를 U축. 유도등은 축전지 설비다. U축 이렇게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자동화재 탐지 설비, 비상경보 설비, 비상방송 설비 이렇게 있습니다. 자비비는 오른쪽에 축전, 오른쪽에 비상전원에 축전지 설비, 전기저장장치 이렇게 해서 앞에 있는 자비비 축전 이렇게 외우시면 두 번째 줄은 쉽게 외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제일 깁니다. 이 박스를 보시면 비상조명등, 제연설비, 옥내소화전설비, 분말소화설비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축전지 설비, 자가발전설비, 전기저장장치가 되겠습니다. 암기 방법은 여기에 옥분제비, 옥분제비라고 외우시고요. 축자전, 옥분제비는 축자전, 옥분제비는 축자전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프링클러 설비는 축전지 설비, 자가발전 설비, 전기저장장치, 비상전원 수전설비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데요. 스프링클러 설비는 그냥 이렇게 네 가지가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별도로 외우는 것보다 4개 동그라미를 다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30층 이상의 전실은 자가발전 설비만 들어가는데요. 일단 한번 설명을 드렸으니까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옥내소화전 설비와 제연설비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부분은 아까 옥분제비라고 말씀드렸죠. 옥분제비는 축자전. 그러면 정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분제비는 축자전. 예, 보시면 축전지, 자가발전 설비, 전기저장장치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하시면 되고요. 비상콘센트는 비콘, 자비전. 비상콘센트는 별도로 암기하셔야 되는데요. 비콘, 비상콘센트는 비콘이라고 암기하시면 구별하시기가 좀 쉬우시고요. 비상콘센트 보시면 자가발전 설비, 비상전원 수전설비, 전기저장장치가 있죠. 자비전, 비콘은 자비전. 정답 보겠습니다. 자가발전 설비, 비상전원 수전설비, 전기저장장치, 비콘은 자비전. 이렇게 외우시면 쉽게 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화재탐지설비, 무선통신 보조설비가 있는데요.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여기 보시면 자비비에 나와 있습니다. 자비비는 축전, 자비비 축전. 그러면 두 개가 나오겠죠. 축전지와 전기저장장치 두 개가 되겠습니다. 스프링클러 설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체 네 가지가 다 동그라미 표시가 되겠습니다. 유도등은 기억나시겠습니까? 유도등은 유축, 유축, 축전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뭐 표를 외우시고 문제를 푸시는 방법도 좋은 방법인데요. 여러분들도 편한 방법이 있으시다면 본인만의 방식으로 푸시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53일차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